The flight to Bali will take about 6 hours and 51 minutes. Weather en route was
우리 한 10시 50분쯤에. 지금 현재 아까 시간 얼마 남았다고 떴는 앞으로 5시간 20분 남았고 이거는 현재 시각. 네, 맛이 괜찮아. 엄청 익숙한 맛이야. 호치민, 세부, 사이. 건물이 다 비슷하게 생겼네.
생각보다 좀 정교한 것 같은데? 우리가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이게 덴파사르 공항인가 보다. 따라가. 저기에서 64달러를 내고 다시 한국 사람을 따라갑니다. 짜라란. 짠짠짠. 생각보다 엄청 빨리 되는구나. 아, 쳐다봐봐. 여기 있다. 여기는 택시 잡상인이라고 해야 되나? 많고.
그지. 그런 사람들 다 한국 사람이네. 그지?
그치. 근데 보니까 베트남 사람도 많이 오더라. 가까워서 그런가.
그렇게.
호치민이랑 가까우니까. 택시 차 잡고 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수아르 다나인데 다나라고 부르면 되는구나.
네. 아, 수아르다나인데 다나 불러주면 되고.
아, 될까요?
네, 뭐야.
저희가 모기가 좀 많이 물려서 모기 약 같은 거 좀 사고 싶어서.
그래요, 네.
<laughs> 네.
이따가 편의점에 샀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체크인 하시기 전에 먼저 식사하세요.
네. 네네네.
그 현지식 나온대요.
네네.
뭐 볶음밥, 볶음면, 믹스 라이스도 있고 아니면 저기 햄버거도 있어.
응. 어.
네, 가서 골라주시면 되고요.
아, 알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laughs> 그 발리에 계신 동안에 우리 같이 계속 있어요.
아, 네.
다나 잘 부탁해요.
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신부님. 신랑님.
거기 우붓스윙도 막 할 수 있던데.
네, 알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
저기 스윙 있잖아요.
네.
원래 크레타 클럽에서 스윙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커피 농장도 있고 산책하는 거 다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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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식당도 있는데요.
응.
근데 여기 스윙은 하나밖에 없어.
어, 괜찮아요.
괜찮죠?
응, 응, 괜찮아요.
오케이. 사두세요.
드레스도 빌릴 수 있던데, 거기에.
아, 다 갔었어요.
예.
네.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왜냐면 뭐 다른 데 10개 있고 여기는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스윙 다 똑같아요.
응, 맞아. 어, 맞아, 맞아요.
오케이. 나중에 여기 수영장 있잖아요.
예.
수영장에서 수영하시면은 원래 공짜인데 음식은 풀밤이에요.
응, 응, 응.
네.
음식은 유료.
유료.
아, 어, 어, 어.
여기 패키지 있어요.
어, 어.
Gazebo 있잖아요.
네네.
Gazebo 쓰는 거는 한 200만 루피 시작 있고 gazebo 안 쓰면은 그냥 식당에 자리 있잖아요.
응, 응.
여기는 얼마 그런 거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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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inimum spend 없어. 네, 뭐 10만 루피 내고 20만 루피 내고 그랬어요.
아, 그 돈만큼 결제를 그냥 하는 건가?
네, gazebo 집 같은 거, 침대 같은 거 그걸 사시면은 한 뭐 200만 루피 정도 사용해야 돼요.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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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식당에 자리 있잖아요.
응.
식당에 자리 사시면은 마음대로 그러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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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죠?
봤어요, 봤어요. 예.
오케이, good. Cool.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계속 좋아요.
예.
<laughs>
5시간 내도록 거기만 있고 싶어.
뭐 스윙하고 내려서 수영하고 식사하고
<laughs> 아,
아,
그죠?
너무 좋아.
5시간이에요.
응. 안 돌아다니고 그냥 거기서만. <laughs> 아니, 거기서 엄청 넓어서 바쁘다던데.
그러니까 사람 많아서 바빴어요.
응, 응, 응.
어느 사람이 그냥 앉아 있어. 어느 사람이 그냥 스윙하고 있어. 그러고 있어요.
그니까.
그때 우리 같이 나나랑 같이 들어갑시다.
거기 가면은 몇 시에 출발하는 거예요?
호텔에서 1시간 반, 복잡하면 2시간 걸리는데 복잡하면 2시간 생각해야 돼.
응, 어, 응, 응. 응, 가는데.
예, 가는 데가 그러면은 9시?
응, 응. 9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죠? 9시.
응, 좋아요.
예, 천천히 갈 수 있어요.
응.
네.
네. 복잡하지 않으면 좋고, 네, 괜찮아요.
일찍, 응. 응. 일찍 갈수록 좋다던데, 거기는.
네, 9시.
응.
9시면 딱 괜찮지.
출발하면, 응, 11시면 사람들 붕붕 하고 있더라고.
9시 딱 좋아요.
어, 좋다.
저기 수영하시면 수건 없이 수건 준비해 주세요.
아, 준비, 리조트에서, 어.
예. 네, 옷 갈아입을 거, 뭐, 옷 갈아입을 거, 다 준비하세요.
응,
근데 저기 크레티아에 음식 물 들어가서 가지시면 안 돼요.
응. 어, 어, 알고 있어요.
알았죠?
음.
오케이, 끝.
들어갈 때 음식이나 물 같은 걸 가져가서 들어가면 안 돼.
아, 수영장 할 때?
어, 물마저 안 돼.
아, 물도 안 돼.
어, 가서
물도 안 돼.
그러니까 다 하고 나서 나와서 이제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
다 들어가서 먹는 거야.
한국말로 비수기?
어, 비수기, 비수기, 성수기.
성수기?
어, 맞아요.
아,
비수기, 성수기.
지금 성수기예요?
손님 많이 나오면.
아,
지금이 5월, 6월 이때쯤 많이 나오니까.
그래요.
어,
지금은 다 나와요. 유럽, 호주, 아시아, 한국.
네, 맞아, 맞아.
그런 많이 나온다.
이제 거기가 또 핫해져가지고 많이 알려졌나 봐. 어, 환전은 언제 돼요?
어쩐지 돈이 많더라.
환전서요?
응.
오케이. 환전을 좀 이따가 식사하고 나서 하세요.
응, 좀 이따가. 응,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저기 그 편의점에 달러 안 되잖아요.
아, 일단 루피아는 조금은 있거든요. 응, 응.
네, 루피아 되고 그 travel wallet?
아, 있어요.
아, travel wallet 돼요. 네, 두 개 다 돼요.
있어요, 있어요. 응, 응.
달러만 안 되고 루피아랑 travel wallet 돼요.
응, 응, 응. 어, 트래블 갖고 왔어요.
네, 좋습니다. 원래 비자는 어디,
책 카드 같은 거?
응, 응,
비자 카드는 어디 나라, 어디 가서 다 되잖아요.
응. 거기 사고는 안 나요?
사고요?
어.
아, 사고 나라에 다 있어요. <laughs> 있는데 여기 차가 그렇게 빨리빨리 가지 않으니까 길 작아서 네, 사고해도 그렇게 아주 위험하지 않은데요.
응, 응, 음, 아, 어,
아, 사고 나서.
따라서 네, 여기 발리에서 다 작아요, 사장님.
아.
길 다 작아요.
음, 어, 좁지, 좁지.
빨리빨리 가면 안 돼.
어,
새벽에 그때 사고 나면 위험해. 새벽에 차 없잖아요. 오토바이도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좀 세게 타요.
어, 어, 어.
그때는 세게 가고 그때 사고 나면 문제야.
아, 오히려.
그러네요. 뭐 시간에 사고 나면 그냥 브레이크. <laughs> 그냥 브레이크.
어.
그러네요.